안녕하세요. 머니업 구독자 여러분들, HLB 보도록 하겠습니다. HLB 영 점 일이 퍼센트 빠지면서 팔만 이백 원에 현재 진행 중입니다. 어저께 사 퍼센트 넘게 주가 상승에 대한 모멘텀을 보였습니다. 제가 어저께 장 초반에, 어, 영상을 찍었을 때는 마이너스 상태였는데 오후 들어오면서 계속 비차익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결국에는, 어, 사 점 일오 퍼센트 상승시키면서 종가 마감 처리를 했습니다. 역시나가 핵심도의 하방 구간이 칠만 육천백십오 원 하방으로 절대로 떨어뜨리지 않으려고 하는 모양새고, 조금만 하락 처리가 나와도 아랫꼬리 부분에서 수급 처리가 굉장히 세게 들어오면서 오일선 이평선과 십일선의 어, 이평선을 잘 따라서 올라가고 있는 추세로 가고 있습니다. 하방 부분에서 매 거래일마다 보시면은 아랫꼬리에서 수급 처리가 안 붙는 날이 없습니다. 그쵸? 이거는 무조건적으로 상방 포지션을 보내려고 하고 있는 모습이고, 최근에 신용잔고가 여러분들 올라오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쵸? 이거는 이제 한 번 정도 장대 양봉을, 어, 만들어내기 위해서 말 그대로 단타 수급들도 좀 붙고 있는 현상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지금 이 구간, 제가 박스권으로 항상 보고 있는 칠만 육천 원에서부터 이 구만 이천 원 사이 구간, 이 구간에서는 여러분들께서도 좀 최대한 매수세를 세게 가져가시는 거가 좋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같은 경우에 에이치엘비는 영 점 일이 퍼센트가 빠지고 있지만 전체적인 바이오 섹터는 수급이 좋습니다. 유한양행 같은 경우에도 영 점 팔삼 퍼센트가 상승하고 있고, 특히나가 뭐 여기 삼성 바이오로직스 같은 경우에는 사조 원의 매출액을 달성했다라는 내용이 나오면서 오늘도 이 퍼센트가량 올라가고 있습니다. 알테오젠도 오 점 삼팔 퍼센트, 셀트리온도 영 점 삼팔 퍼센트 올라가고 있는데, 오늘 딱 올라가는 이유에 대해서 말을 해봐라 말씀을 하시면, 미국의 이제 국채금리 하락에 따라서 바이오 업종의 수급이 조금씩 유입이 되는 가운데 사 분기에 최대 실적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도 성장 기조가 지속될 것이라는 전망에, 어, 굉장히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에이치엘비도 미국의 FDA 승인 부분에 대한, 어, 미국 진출이 앞두고 있는 기업이고, 여기에다가 또 로열티 부분까지도 다 계산 처리가 되는 기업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로열티가 아니라 이제 에이치엘비는 직판인데, 최근에 보니까 항서제약 측하고 그 로열티에 대한 내용들이 굉장히 좀 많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이 부분을 잠시 후에 좀 언급을 해가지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적으로 계속 수급 좀 보도록 하면은, 우선 구만 이천 원 구간은 CMC 이제 그 세 가지 경미양상 결정 처리 나오기 전에 먼저 터치 처리를 할 겁니다. 최근에 제가 이제 외국인들이 오늘도 에이치엘비를 좀 매도세를 때리다가 오후에 가면서 이제 매수세로 돌려서는 걸 많이 볼 수가 있거든요. 근데 왜 계속 전체적인 수급적인 측면이나 외국인들이 왜 비중 조절을 할까라는 생각을 하고, 어, 계속적으로 그걸 추적을 한번 해봤습니다. 왜 그러냐면 지금 옵션 포지션을 봤을 때도 이 롱 계약권이 만 삼천 계약을 넘어가고 있는 상태고 숏 계약권이 지금 만 칠천이십 계약으로 다시 복귀 처리를 한 상태인데, 이랬을 때는 현물 포지션을 무조건적으로 상방으로 올려야 되는데 계속적으로 개별 종목에서 매도세를 때린다. 이게 아무리 순환매 장세여도 지금 오늘 같은 경우에도 보면 지수 전체를 보실 때는 올리고 있어요. 올리고 있는데 롱 계약권에 대해서 이제 차익 매물을 가져가면서 지수를 올리겠죠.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숏 계약권을 또 놀리고 있는 건 아닙니다. 이상하잖아요. 그런데 이제 첫 번째 이유는 순환매 장세라는 겁니다. 말 그대로 오늘 같은 경우에도 어저께 그 트럼프 대통령이 천억 달러의 에이아이 인프라 계획 스타게이트를 추진을 하면서 우선적으로 우리나라의 수급도 한미반도체나 뭐 에스케이 하이닉스 이런 종목 쪽으로 해가지고 좀 쏠림 현상이 나타나고 있고, 이차전지 쪽도 어저께 과대 하락폭이 나오면서 오늘 좀 반등 처리가 나오고 있는 모양새입니다. 여기에 상대적으로 이제 에이치엘비나 일반 다른 종목들 뭐 보시면은 에이아이 쪽에 크게 관련이 없다라고 하는 뭐 해운 쪽이나 이런 포장회사들, 화천기계 같은 회사들, 뭐 그리고 뭐 여러 가지 그 섹터 다른 종목들이 있죠. 삼성전자도 조금 빠지고 있는데 이렇게 수급에 대한 돌림 현상이 나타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 이유가 첫 번째로는 신용잔고가 많이 빠져져 있어서 그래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고객 예탁 자금이 하방으로 많이 빠져 있어서 그렇고, 세 번째로는 지금 다음 주가 연휴여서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다음 주가 연휴이기 때문에 외국인들이랑 기관이랑 금투 쪽에서도 바스켓을 지금 강하게 넣지를 못해요. 그래서 제가 다 좀 예상을 하건데 요번 주 이제 금요일 날 장 끝나기 직전에 아마 바스켓에 수급 처리가 굉장히 좀 세게 들어올 겁니다. 여러분들. 어, 항상 연휴가 시작되기 마지막 거래일 날 장 막판에 한꺼번에 확 담고 그냥 그대로 연휴를 보내요. 왜? 연휴가 끝나면 이제는 뭐 연휴 사이에 어떤 일이 생길지 모르니까 단기 투자자들 같은 경우는 바스켓을 비워버리지만, 그래도 value를 보고 투자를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나 기관이나 증권사나 그리고 이제 외국인 같은 경우에는 장 막판에 바스켓을 담아버려요. 비차익 매수세로 해가지고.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그때 가장 먼저 바스켓이 빠르게 채워질 섹터를 말하라고 하면은 누가 뭐래도 이차전지하고 바이오 섹터입니다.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에이치엘비도 제가 그거를 굉장히 좀 조심하는 이유가 뭐냐면, 최근에 신용잔고가 올라오고 있어요. 그렇죠. 제가 신용잔고가 올라오면 거래량이 올라가고 거래량이 올라가면 장대양봉 형태로 올려쳐버린다고 했습니다. 여러분들. 그쵸? 요번에는 특히나가 CMC 일정 이후에 파이널 리뷰가 없기 때문에 어, 실질적으로 이제 final CMC 일정이 연휴 사이에 나올 가능성도 굉장히 높고요.
그쵸? 어차피 십오 일 이내로 재제출을 한다고 했기 때문에 재제출을 했다고 하는 순간 바로 이제 보완사항에 대한 서류 제출을 했다고 하는 순간 바로 급등 현상이 나타날 수가 있거든요. 근데 요번에는 파이널 리뷰가 없기 때문에 이 구만 이천 원의 기술적 반등의 상단 구간을 그냥 넘어서 장대 양봉 형태로 올려버릴 수도 있는 겁니다. 일 차 목표가 이십만 원 선까지. 그랬을 때 신용잔고 부분이 올라와 있다라는 거는 이거에 대한 확률을 더 높여주는 겁니다. 그쵸? 그러면 여러분들께서도 생각을 해보세요. 이 외국인하고 기관 쪽에서 연휴가 들어가기 전에 먼저 바스켓을 담아버렸어요. 금요일 날에. 그쵸? 근데 연휴 사이에 CMC 서류에 대해서 제출 처리를 했다고 해요. 그러면은 이거를 이제 급등을 시키기 시작하겠죠. 막 구만 이천 원 위로 올려버리고 막 이런 식으로 가겠죠. 막 상한가를 쳐버릴 수도 있겠죠. 그때 개인 투자자분들이 따라 붙으면 어떻게 될까요? 항상 하던 것처럼 기관하고 금투 쪽에서는 이렇게 개인들의 신용잔고하고 어 반대 투매 현상을 일으키기 위해서 계속적으로 이제 매도세를 또다시 치기 시작을 합니다. 그러면 여러분들께서는 결국에는 물량이 털릴 거고, 외국인들은 어차피 옵션 포지션을 상방으로 가져가면서 지금 롱 포지션에 대한 차익 매물을 출회를 시키고 있기 때문에 상관이 없습니다, 여러분들. 그러면 금요일 날 저녁에 담는 게 나으실 것 같아요? 아니면 연휴가 끝나고 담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지금 에이치엘비 같은 경우는 딱히 개별 기업에 대한 악재 사항이 예정돼 있는 게 없어요. 뭐 씨엠씨가 보류가 나올 가능성도 없고, 그쵸? 그렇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지금이 오히려 최하방 구간에 담을 수 있는 구간이다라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정 자체가 진행되면 매물대 구간을 그냥 넘어설 걸로도 보이고 있어요. 하방 부분에서 워낙에 수급적인 측면을 잘 모았고, 오비비도 이평선을 잘 타면서 올렸고, 어, 기관 보유수량도 어느 정도 올라왔고, 외국인도 이평선 지켰으면서 신용잔고가 올라와 버렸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부분은 좀 잘 지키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만약에 본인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런 매수가나 매도가, 그리고 기업에 대한 진행 상태, 대응 이런 부분에 대해서 본인께서 좀 잘 판단이 힘들다, 어렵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 옆에 보이시는 공일공에 이구사사에 이 삼이칠팔 이 번호로 문자로 숫자 일이라고 문자를 보내시면은 제가 무료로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이 문자 발송 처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매수가랑 매도가 대응 부분에 대해서 다 잡아드릴 건데, 한번 보시면 제가 이걸 이렇게 보내드리거든요. 문자 전송 이렇게 해가지고 종목 타점 알림에서 종목명 레인보우 로보틱스, 매수가 십오만 원 구간, 총 비중 사십 퍼센트, 일 차 매도가 이십일만 천 원 구간, 매집을 위한 매도는 사십 퍼센트입니다 해가지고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삼십일 열한 시 오십팔 분에 발송 처리해드려서 이 주 전 목요일 날짜 이거 매도를 하고 나간 겁니다. 아, 수요일 날짜죠. 이 주 전 수요일 날짜 죄송합니다. 이거 사십 퍼센트 수익을 먹고 나간 건데 여러분들께서도 이렇게 보내드리면 이거는 하실 수 있으시잖아요. 매수가랑 매도가. 그쵸? 그래서 제가 뭐뭐뭐를 보내드리냐면 이 매수가랑 매도가, 예상 수익률, 날짜, 스케줄, 캐파, 수급, 일정, 기업 상태, 기업 진행 내용, 실시간 내용, 대응까지 해가지고 이걸 전체 다 제가 실시간으로 발송 처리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들께서는 그대로만 따라서 하시면 되기 때문에 이걸 전체 다 옆에 보이시는 공일공에 이구사사에 삼이칠팔 번호로 문자로 숫자 일이라고 문자를 보내시면은 제가 무료로 어차피 제가 투자를 하는 김에 발송 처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숫자 일은 여러분들께서도 받고 싶다라는 의사표현 정도는 좀 해주셔야 되기 때문에 뭐 다른 걸 보내실 거 없이 숫자 일 딱 하나만 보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우선 핵심도 먼저 잡아드리고 그 다음에 바로 로열티 부분이랑 어, 실적 부분에 대한 개선 처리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지금 이 십이만 이천 원에서부터 구만 오천 원 사이의 핵심 물량에서 이 구간으로 계속적인 매수세는 들어오고 있는 상태입니다. 오비브이가 꺾였던 건 이 구간이고요. 오비브이가 다시 올라오는 건 이 구간입니다. 실질적으로 여기에서 여기로 매수세가 들어오기 때문에 오비브이의 이평선이 올라가고 있는 거고, 지금 평단가가 그래도 십일만 육천 원 정도까지 낮아져 있는 걸로 확인이 됐습니다. 매집선에. 그래서 어, 구만 이천 원 상단 부분 돌파하고 나서 이십만 원 선까지 일 차 목표가로 튀어 오를 때 이 구간에서 매도세가 굉장히 세게 올라온다고 하면은 어, 이 구간을 횡보선을 가져가던가 단기 차익 매물 정도의 하방 부분에 대해서 조정선이 갔다가 올려버릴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도 이 박스권 구간을 돌파를 할 때 이 핵심 물량이 뭉쳐져 있는 십이만 이천 원에서부터 팔만, 구만 이천 원 사이 구간을 돌파를 할 때는 항상 그 뭐냐 매도 물량에 대한 비중 처리, 특히나 오비브이가 꺾이는지 안 꺾이는지를 반드시 확인을 하셔야 되고, 두 번째로 이제 신용잔고 부분이 어, 올라오고 있는 형태이기 때문에 이 단기 차익 매물 그리고 이제 기술적 반등 구만 이천 원까지 올라가는 이거는 제가 볼 때는 뭐 요번 주나 그리고 아무리 늦어도 연휴 끝나고 나서 하루 이틀 내로는 터치 처리가 들어갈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제가 처음에도 말씀드렸듯이 연일 지금 하방에서 매수세가 너무 세게 들어오고 있거든요. 이거는 한 번 정도는 지금 이제 장대 양봉을 내겠다라는 신호를 계속 주고 있는 거하고 비슷합니다. 결국에는 이제 기관 수급이 쫙 들어오게 된다고 하면 이거는 무조건적으로 실현이 되는데, 아직까지는 이제 기관 수급이 그렇게 세게 들어오고 있지 않기 때문에 기관 수급 측면에서 좀 체크 처리를 하셔야 되고, 타법인 측도 좀 잘 들어오고 있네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지금 하방은 막혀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팔만 원도 매수가 가져가시기 참 좋다라고 말씀드리도록 하겠고, 자, <clears throat> 이거 한번 볼게요. 지금 칼렘리주맙 부분에 대해서 항서제약의 milestone이 최대 이십 퍼센트입니다. 이거는 일조 원의 매출이 넘어가야 돼요, 여러분들. 그래야지 milestone 지급은 되는 거고, 로열티가 이십만, 이십 점 오 퍼센트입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칼렘리주맙이 로열티 이십 점 오 퍼센트를 주기 때문에 칼렘리주맙에 대한 그 에이치엘비의 영업이익률이 오십구 퍼센트 정도 나온다라고 보고 있고, 에이치엘비의 리보세라닙 부분이 구십구 퍼센트의 영업이익이 나온다라고 계산이 되고 있는 겁니다. milestone 같은 경우에는 이게 지금 나갈 걸로 보이긴 하거든요. 이천이십오 년도부터 뭐 매출액 일조 원의 영업이익 팔천오백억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일조 원 이상의 매출액이 나오면은 milestone 지급이 돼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거 두 개를 합쳤을 때 사십 점 오 퍼센트 정도 되니까 맞죠? 오십구 퍼센트의 어, 이 영업이익률이 나오는 건데, 두 개 합쳐가지고 이제 평균 영업이익률이 팔십오 퍼센트입니다, 여러분들. 그러니까 제가 계속적으로 이천이십오 년도 실적으로 해가지고 일조 원에 팔천오백억 원의 영업이익을 가지고 멀-, 멀티플을 계산을 해드리는데 이게 이유가 있어요. 왜 그러냐면 진짜 일조 원이 매출액이 안 찍히면 이 milestone 지급이 안 돼요. 그러면은 자 보세요. 구천억이 찍혔다고 봅시다. 일조 원 찍혔을 때 이천억 원 갖다가 주는 게 나으세요? 아니면 구천억 갖다가 찍혀가지고 일조 원 안 찍혀서 milestone 안 줘버리는 게 나으세요? 이게 더 남는 돈은 크잖아요. 그러니까 어차피 이러나 저러나 에이치엘비는 이천이십오 년도에 괜찮은 매출과 영업이익을 찍히는 거예요. 실질적으로 지금 보면은 피비엠 두 곳과 협상 계획을 하고 있는데, 지금 엊그저께 제가 확인을 해보니까 약가 부분에서 리보세라닙 부분이 어 보시면은 지금 한 이천구백십만 원 원에서부터 이제 삼천육백삼십오만 원, 여기가 이제 월 약가가 되는데 리보세라닙 치면 이 약가가 거의 되는 걸로 보입니다. 칼렘리주맙도 천칠백사십오만 원에서부터 이천백팔십만 원 정도의 약가가 측정이 돼야지 여기도 그 매출과 영업이익에 지금까지 예상치 나왔던 이조 사천억 원의 이조 원 정도의 이천이십칠 년도에 어 실적에 어긋나지가 않는데, 이게 지금 협상 과정에서 이 정도 수준은 뭐 충분하게 가능하다라고 지금 이야기가 나오는 걸로 확인이 됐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어 멀티플이 이십사조 원, 그러니까 삼십 배 줘가지고 이십사조 원의 어 매출과 영업이익 부분이 달, 아니, 그 시가총액이 달성이 되는 걸로 보이고 있고, 지금 이게 그래서 제가 계속적으로 이제 저 부분에 대해서 추적을 해드리는 게 뭐냐면, 이 매출과 영업이익률이 달성을 하려면 제가 말씀드렸던 약가와 그리고 이 로열티 부분에 대해서 어 이게 유지 처리가 돼야 됩니다. 근데 최근에 제가 조금 전해들은 바로는 이게 이미 계약건이 돼 있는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항서제약 측에서 이제 진짜 미국 진출에 들어가려고 하니까 로열티 부분을 조금 조정을 했으면 좋겠다, 뭐 이런 얘기가 나오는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그 임상 실험을 항서제약 측에서도 진행을 했잖아요. 근데 로열티를 이십 퍼센트 정도밖에 주지 않는다라는 건 좀 적게 주는 것 같다 했는데, 이건 이미 이제 계약사항이기 때문에 뭐 변동사항을 에이치엘비 측에서 굳이 받아줄 필요는 없는 걸로 보입니다. 뭐 그 매출액이 일조 원 이상 나오게 지금 피비엠 측에서 어 지금 조율 처리를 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 그 약가만 되면은 피비엠 측에서 그 약가만 확, 확정이 되면은 또 매출액 일조 넘어가는 건 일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어차피 사십이 개 주로 확보를 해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그 정도는 충분하니까, 그리고 milestone 부분 얘네 받으면 항서제약도 뭐 다른 약들하고 비교해가지고 적게 주는 건 아닙니다, 여러분들. 그러니까 이거는 받을 필요는 없는 거고, 자, 그러면 이렇게 됐을 때 말 그대로 팔천오백억 원에 멀티플 삼십 조 하면 이십사조 원, 지금 시가총액이 십조 원 정도가 조금 넘었으니까 이 점 사 배 정도 올라간다고 했을 때 이십만 원 선을 일 차 목표가로 잡는 거는 무리한 계산은 아니다라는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정리만 해드리면 수급적인 측면이나 하방 부분에서 매수세도 굉장히 잘 들어오면서 오일선 이평선 타고 있고, 주봉상으로도 계속적으로 아랫꼬리에서 수급 처리 들어오면서 타고 가는 거 보고 있으시죠. 그러면서 오비비가 최근에 매수세가 약간의 여기서 좀 들어오고 있는 것도 있고, 신용잔고가 올라오면서 외국인들도 다시 비중이 올라오고, 결국에는 장대 양봉 형태가 나타나기 위해서는 기관들이 좀 매수세로 전환 처리가 돼야 된다는 한 가지의 전제 조건이 있고, 요번에 연휴 전에 분명히 금요일 날짜에 비차익 매수세 들어오면서 외국인들이랑 매수세를 좀 에이치엘비 쪽으로 세게 들어올 걸로 예정이 돼 있습니다. 지금. 그리고 특히나가 바스켓을 좀 비워놨던 기관 쪽에서 좀 담을 것 같고, 연휴 사이에 씨엠씨가 발표가 씨엠씨가 그 제 서류 제출이 됐다라고 내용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우리만 연휴지 뭐 중국이나 미국 측은 연휴가 아니잖아요. 그러면 나왔을 때에 이 연휴가 끝나고 나서 바로 금요일 날부터 장대 양봉 형태로 올려 쳐버리는데 그때 핵심도의 구만 이천 원 선을 돌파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하방 부분에서 워낙에 매집선이 잘 형성이 됐기 때문에 이 구간을 돌려서 다이렉트로 올릴 가능성이 꽤 크고 십이만 이천 원에서부터 구만 이천 원 사이에 핵심 물량이 평단가가 지금 십일만 육천 원까지 떨어져 있는 상태니까 투매 현상이 이 가격대에서 얼마나 출회가 되는지 어, 지표 부분 잘 확인을 하시면서 가져가시면 된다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에이치엘비는 오늘 요 정도까지만 좀 확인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최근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는 내용 중에 하나가 이 하반기 포트폴리오에서 어떤 종목을 가져가야 되냐에 대해서 꼭 많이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지금은 수급에 대한 쏠림 현상이 일어나고 있고 순환매 장세가 일어나면서도 정치적인 리스크 부분도 생기면서 외국인들이 옵션 포지션을 하방으로 잡아놓고 콜옵션 매도 처리를 때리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럴 때는 저희가 볼 때 그리고 확실한 게 기업의 진행 날짜하고 스케줄하고 수익률 부분, 기본적으로 오십 퍼센트 정도 이상은 충분하게 먹고도 남을 종목을 매수를 들어가야 된다는 건 확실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요번에 옆에 보이시는 공일공에 이구사사에 삼일칠팔 번호로 문자로 숫자 일이라고 문자 넣어주신 분들께는 여기에 해당이 되면서도 제 하반기 포트폴리오에서 소위 top pick 기업이라고 하는, top pick 기업이라고 하면은 수익률이 오십 퍼센트 이상은 충분하게 먹으면서도 기업의 진행 날짜가 명확하게 나와 있는 기업을 제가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숫자 일은 여러분들께서도 받고 싶다라는 의사표현 정도는 해주셔야 되기 때문에 그냥 옆에 보이시는 번호로 다른 내용을 보내실 건 없고 그냥 일 이렇게 하나만 보내시면은 바로 발송 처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 보시면은 종목 리스트 열 종목 해가지고 이차전지하고 바이오는 당연히 금리 인하 시기니까 있고요. 여기에 플러스 알파로 해당 날짜하고 스케줄 부분 그리고 수익률 부분 명확하게 나와 있는 기업으로 드릴 거고 쇼커버 대응 처리까지 해드리면서 매도 전략까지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쭉 보시면은 우선적으로 아, 이런 기업이구나, 그리고 이 기업이 이래서 좋아지는구나, 이 기업을 왜 매수를 해야 되는구나 라는 걸 정확하게 알고 계시고요. 이 네 가지는 반드시 체크를 해 놓으셔야 됩니다. 첫 번째로는 해당 기업의 진행 날짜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수익률입니다. 이 기업을 가져갔을 때 내가 오십 퍼센트를 먹을 건지 아니면 칠십 퍼센트를 먹는 건지 이 부분에 대한 건 명확하게 해 놓으셔야 되고요. 세 번째로는 이 기업의 저점 매수가입니다.
지금 제가 말씀드린 거 여기 다 써져 있는 겁니다. 네 번째로는 이 기업의 어, 오 년 정도의 주가 상승과 하락에 대한 사이클이고요. 마지막 다섯 번째로는 매수가를 잡고 들어갈 때 매도가도 같이 잡고 들어갈 겁니다. 저희가 예전에는 여기서 매수가를 잡고 들어가면 이게 오십 퍼센트를 먹을 수 있는 일정이어도 오십 퍼센트를 먹었어도 전량 매도를 하지 않았어요. 이유가 왜 그랬냐면 어쨌든 간에 주가가 올라간 종목은 해당 상단 부분의 수급이랑 매물대랑 호가랑 어, 거래량이 다 쌓여져 있기 때문에 오버슈팅이 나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 부분을 분할 매도 처리하면서 먹고 나갔는데 지금은 절대 이렇게 하지 않을 겁니다. 이거는 진짜 큰 위험성이 돼버리고요. 옵션 포지션 하방으로 내려서 현물 매도세 외국인들이 때리면 개별 기업 가리지 않고 그대로 눌러버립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여기에 해당되는 일정으로 따라서 그 수익률만 정확하게 먹고 매도가 잡고 나갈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이 부분은 반드시 명확하게 해주시기 바라고요. 두 번째로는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문자 발송 처리를 해드릴 겁니다. 여러분들한테 문자 발송 처리를 어떻게 해드릴 거냐면 이거는 이제 정확하게 매수가, 매도가랑 수익률 부분에서까지 전부 다 잡아드리려고 하는 건데, 보시면 종목 타점 알림 해가지고 종목명 펩트론 매수가 칠, 칠만 팔천백오십 원 구간, 총 비중은 오십 퍼센트, 매도가 십만 원 구간, 매집위험 매도는 삼십 퍼센트입니다 해가지고 제가 이거 월요일날 발송 처리해드린 거예요. 두 시 오십팔 분에 발송 처리했습니다. 자, 펩트론 잠깐 보시면 음, 이 월요일날 저희가 여기에서 매수가를 잡았다가 오늘 오전에 바로 매도가 치고 나간 겁니다. 결과적으로는 일라이릴리 건하고 계약건에 대해서 이행 처리가 잘 되고 있다는 것도 확인이 됐었고, 낙폭 현상에 대해서 과대낙폭이 나오면서 옵션 포지션에서 상방 포지션으로 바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특히나가 외국인들 매도세가 줄어들지 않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주사제 부분에 대한 공장 부분 어, 열 배 정도의 증설 부분이 명확하게 맞다는 거 확인이 되고, 저희가 여기서 과대낙폭 현상 나오길래 매수가 잡았던 겁니다. 아래꼬리 부분에서 오비브이 올라오고 있고요. 그대로 오늘 먹고 매도 처리하고 나간 겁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이걸 다 보내드릴 건데, 여러분들께서도 이렇게 보내드리면 이 매수가고 매도가는 다 잡으실 수 있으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뭐뭐뭐를 보내드릴 거냐면 이 매수가고 매도가, 예상 수익률, 날짜, 스케줄, 캐파, 수급, 일정, 기업 상태, 기업 진행 내용, 실시간 내용, 대응까지 해가지고 이걸 전체 다 제가 실시간으로 발송 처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께서는 그대로만 따라서 하시면 되기 때문에 이것도 전부 다 옆에 보이시는 공일공에 이구사사에 삼이칠팔 번호로 문자로 숫자 일이라고 문자 보내신 분들께는 제가 무료로 발송 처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하반기 포트폴리오를 좀 보도록 하면은 저희는 많은 종목을 진행 처리를 하진 않습니다. 보시면은 저희가 이게 일월 달부터 칠월 달까지 여기 써져 있죠. 진행 처리를 한 겁니다. 칠 개월 동안 상반기 포트폴리오를 진행한 건데 진행한 종목 숫자가 열한 개밖에 되질 않아요. 저희가 왜 이렇게밖에 진행을 하지 못하냐면은 저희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일정하고 스케줄이 명확하지 않은 기업은 진행 처리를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자, 하나하나 말씀드릴게요. 신성델타테크 같은 경우에도 엘지 에너지 솔루션 쪽으로 이에스에스 에너지 저장 장치 부분에 대한 공급 계약 처리가 있어서 저희가 그 일정을 먼저 확인 처리를 하고 매수가를 세게 잡았다가 매도가를 잡고 수익률을 이렇게 먹고 나온 겁니다. 제주반도체도 엘피디디알 부분이라는 반도체 칩이 있습니다. 거기에 대한 설계 계약, 설계를 담당하는 회사인데 그 부분에 대해서 삼성전자가 사십오 퍼센트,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이십오 퍼센트를 갖고 갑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어, 말 그대로 설계 계약 처리 들어가기 전에 저희가 먼저 매수가 잡고 매도가 잡고 수익률 먹고 나온 거고요. 대한전선이랑 대원전선 같은 경우에는 해상풍력 부분에 대한 전선 케이블 부분, 어, 해외 수출권에 대한 국책사업이었습니다. 이거 수주공시 나온다는 거 알고 매수가 잡고 매도가 잡고 수익률 먹고 나온 겁니다. 자람테크놀로지 같은 경우에는 차, 현대기아차 부분에서 차량용 반도체 내재화되는 반도체 설계 계약 처리가 들어갑니다. 거기에서 어, 수주권 나오는 거 보고 매수가 잡고 매도가 잡고 수익률 먹은 겁니다. 저희가 종목 숫자는 적지만 수익률은 굉장히 크게 가져갑니다. 이게 이제 소위 말하자면 일정하고 스케줄이 있는 종목들의 가장 큰 장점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말, 보내드리는 건 종목명이랑 매수가랑 매도가, 예상 수익률 날짜, 스케줄까지 다 보내드립니다. 그러시니까 여러분들께서도 이 하반기 포트폴리오부터 내년 상반기까지 해가지고 반드시 잘 따라 하셔서 좋은 성과 가져가시기 바라고요. 단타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아침 일곱 시 전에 먼저 발송 처리를 해드립니다. 여러분들 아침 일곱 시 전에 먼저 발송 처리를 해드리고, 아침에 어, 일곱 시 전에 이걸 발송 처리를 해드리는 게 뭐냐면, 우선 아침 아홉 시에서부터 열한 시 사이에 전체 시장 거래량의 육십 퍼센트 정도가 시장에서 다 거래가 요즘에 끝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저희가 시간의 단위가랑 호가랑 매물대랑 수급이랑 거래량이랑을 다 확인하고 나서 일곱 시에 보내놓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께서는 아침 아홉 시에 바로 이걸 잡으세요. 아홉 시에 바로 잡으시면은 저희가 종목명, 매수가, 매도가를 다 보내놓으니까 아침 아홉 시에 바로 매수가를 잡으시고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수익률 드시고 나서 바로 매도가 잡고 나가시는 게 가장 확실하고 가장 정확하고 가장 수익률적인 부분에서 안정적으로 해드릴 수가 있어서 이렇게 해드리는 거니까 반드시 이 부분은 따라서 꼭 그렇게 하시는 거를 권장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저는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어, 기, 기업에 대한 상황이나 그리고 추적 부분, 그리고 제가 영상에서 올려드리는 기업들은 대부분의 종목들이 하방 부분에서 매수가를 가능한 종목들을 영상에서 올려드리고 있고, 제가 따로 또 이렇게 문자 보내신 분들께는 실시간으로 해가지고 대응까지 다 처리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거는 목적이 하나입니다. 수익률 부분 때문에 그렇습니다. 저희는 수익률이 제대로 나와야지 증명 처리가 되는 거고, 수익률이 제대로 나왔을 때 여러분들께서도 믿고 계속적으로 시청해 주실 수 있다라고 전 볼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계속적으로 해드릴 거니까 여러분들께서도 좋은 성과 꼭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구독하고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고요. 저는 내일 다시 더 좋은 내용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